환자한테 맞아보셨나요?
<laughs>
정신과 보호병동에서 5년 차로 일하고 있는
소아정신과 병동에서 4년 반 정도 일을 했고,
성인 정신과 보호병동에서 일한 지는 5년 차 된.
항상 의학 드라마에는 간호사가 간호사 스테이션에 앉아서 막 수다 떨고 되게 수동적인 모습이 많았는데 간호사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이 매우 좋았고,
정신과는 간호사들 사이에서도 사실 미시의 세계일 수도 있거든요. 정신과 간호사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일단 전반적으로 훑어준 것 같아서 반가운 마음이 컸었던 것 같아요.
저는 박보영이 나온다는 사실을, 환자분들 증상 같은 것들이 꽤 그럴듯하게 잘 그려냈다고 생각.
저희가 다 보호병동이어가지고 일단 다 이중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유리문으로 저희는 되어 있는데 누르면 들어올 수 있는 문이고, 그 후에는 철문이 있는데 치료진 지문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면 면담실이 있고 피아노나 TV가 있는 요법실이 있고요. 거실에는 탁구대 항상 놓여져 있고 그 옆에 런닝머신이랑 사이클, 훌라후프, 제한된 공간 안에서 활동량을 늘릴 수 있는 기구들은 최대한 있는 편이에요. 그 옆쪽에는 간호사실이 있는데 때려도 잘 깨지지 않는 단단한 유리로 되어 있고 카드키를 찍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그 후에는 이제 환자들 병실들이 쭉 있는 것 같아요.
탁구대는 진짜 정신병동에 꼭 있는 건가요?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세 분 탁구를 잘 치시네요.
환자들이랑 면담하면서 치고 쳐달라고 해서 치고 하다 보면 저절로.
저희는 환자들도 애들이다 보니까 탁구를 한 번도 안 쳐본 애들도 많을 거잖아요. 평균 입원 기간이 30일 정도 되는데 그 30일간 거의 탁구 훈련을 하다가 나가는 것처럼 거의 선수급이 되어서 나가고, 보호병동에는 다 CCTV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화장실, 공동 욕실, 그 안에서 환자가 자살 시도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빨리 조치를 하려면은 잠금 장치가 없어요, 화장실이.
그리고 또 샤워기 줄 진짜 한 요만큼?
저희는 아예 샤워 교실이 없어요.
샤워기가 줄이 또 길면 또 그걸로 자해를 할 수 있어서 대신 천장에서 물 떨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막 예전에는 뭐 여기다 가위 오만 것들을 다 놓고 다녔는데 뺏어가지고 저희를 공격할 수도 있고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할 수도 있어서 다 빼야 되고, 사원증도 목걸이 형태였는데 집게로 짧게 되어 있는 그걸로 바꿔야 되고.
원래 크록스를 신고 일을 했었는데 환자가 도주를 하면은 잡으러 가야 되니까 <laughs> 정신과에서는 꼭 운동화를 신어야 된다.
면담실에 들어가게 되면 뭔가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 제가 먼저 탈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진이 문 가까이 앉아서 문을 등지고 면담을 해라.
저희는 학생들이 입원하다 보니까 필기구 중에서도 샤프 반입이 아예 안 되고, 연필도 지우개 달린 연필 있잖아요. 그 부분은 쇠가 있어서 그런 연필 안 되고, 드라마에서는 스프링 노트 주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병동에서는 스프링 노트 사용 못 하거든요.
이런 것까지 자해하는 걸 봤다.
모방범죄가 좀 두려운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얘기는 못 해드릴 것 같기는 하고요. 서로한테 왜 입원했는지를 묻지 말라. 서로 증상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라.
입원한 환자분들끼리 전화번호를 교환한다든지 SNS 아이디를 공유한다든지 그런 거는 금지한다고 항상 설명을 드리고, 물품 확인이 일주일에 2번씩 있어요. 번호가 나오거나 아이디가 나오거나 하면은 그때 걷어오고.
애들이 자기들끼리 앉아서 루미큐브를 하면서 그 루미큐브 번호로 해가지고 자기네 번호를 알려주고 그걸 <laughs> 외워서 그렇게 갔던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애는 옆에서 다른 애들이랑 게임하는 척 하면서 약간 쟤네 무슨 얘기하고 있지? 막 이러면서 <laughs> 귀는 저쪽에 가 있고. 특히 청소년 애들은 이제 여기서도 특히 친구 사귀기가 어려웠는데 여기서는 이제 친구가 생긴 것 같으니까 더 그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서 되게 아쉬워하는데, 좋을 수도 있긴 하겠죠. 서로한테 이제 지지가 되고 자조 집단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자살 시도를 하는 거를 알리게 해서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고, 집착적으로 따라다닌다던가 스토킹이 있었거나 폭력을 가한다거나 이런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연락처 교환을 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조현병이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PTSD, 양극성 정동장애 이런 환자분들도 오시고.
저희는 제일 많은 게 기분장애, 학교폭력이라던가 학업 스트레스 이런 요인들에 의해서 기분 조절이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자해, 자살 반복된 시도를 하면서 그렇게 입원을 하게 되고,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ADHD, 산만함이 그 증상의 끝이 아니라 좀 충동성이 높다 보니까 공격성이 높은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입원까지 고려를 하게 됩니다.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하는 말이, 여기서 딴 거 하려고 하지 마라. 밥 잘 먹고 약 잘 먹고 잠 잘 자고 소변 대변 잘 보면 좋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한 명 한 명 깨워서 뭐 잘 잤어? 뭐 오늘 몇 번 깼어? 뭐 이런 거 물으면서 이제 애들 한 명씩 데리고 나오고, 체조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아침 먹고 정해진 프로그램들 하고 약 먹고. 그리고 저희는 애들이 8시 반에 자야 되거든요. 이 시간에 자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렇게 하다가도 이제 점점 생활하다 보면 꼭 키가 그렇게 3cm 이상은 <laughs> 커서 여기 성장 클리닉이라서 <laughs>
약을 먹었는지 입을 열어서 확인하시나요?
네. 천장에 붙이고 뭐 어디에 붙이고 이러는데, 그러면 이제 또 막 서랍자 같은 걸로 혀 뒤집어 까보고.
그게 자기가 병을 받아들이기 힘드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특히 식이장애 환자들은 이 약을 먹으면 내가 살이 찔 거다 하는 생각 때문에 약을 먹고 토하러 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잡으러 가죠. <laughs>
세 분은 다 환자한테 맞아보셨나요?
<laughs> 혈압을 재고 있는데 갑자기 뺨을.
제압을 하려다가 몸부림치면서 이제 발차기를 하는데 그거에 맞는다거나.
기억 자세하게는 안 나는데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 많이 맞았어요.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걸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세계가 있는데 그 사람의 생각상에서 내가 지금 생명이 위협이 당하는 상황이었거나 이런 협박을 당했다던가.
이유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자기 요구가 들어지지 않았을 때 그렇게 액팅 아웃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는 저희는 2시에서 그 2시 20분 사이에만 간식을 먹을 수가 있는 시간이 있는데, 간식 시간이 아닌데 간식장을 열어달라고 액팅 아웃을 저희는 이어진 케이스도 있기는 합니다. Psychotic 에너지라고 하는 그런 정신과적인 증상 때문에 나타나는 힘은 정말 초인적인 힘같이 셀 때가 많아요.
그래서 보호사님들이 대부분 남자이기도 하고 저희 성인 정신보호병동에는 남자 간호사들도 좀 많은 편이에요.
간호사 남녀 성비가 거의 1대1인 것 같아요. 눈빛을 보면 나를 죽이고 싶어 하는구나 딱 느껴질 때가 있어요. 무섭죠. 막 저 주먹이 언제 날아올까. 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똑같이 <laughs> 눈 부릅뜨고
무섭다라는 거 들키는 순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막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그러고 있다가 간호사실로 아무렇지도 않듯이 막 들어와요. 자리에 앉아서는 갑자기 긴장이 풀리니까 눈물이 엉엉 나서 막 그렇게 울었던 적도 있어요.
화가 나진 않나요?
안 난다면 거짓말이겠죠? <laughs>
일부러 CCTV를 향해서 이제 손가락 <laughs> 이렇게 한다던가 화가 나긴 하지만 얘가 원했던 게 사실 내가 화가 나는 거였기 때문에 그걸 티를 내면 안 되긴 해서.
최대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좀 방어기제가 발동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병동문 나서면은 그냥 다 잊어가지고.
대부분의 정신과 간호사들은 지망을 해서 아닙니까?
제가 지원은 안 했는데 <laughs> 가볼래? 해서 네 해서 갔는데 완전히 다른 직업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 때가 있어요. 뭐 혈압 조용히 재고 뭐 그냥 조용히 약 주고 이런 게 아니고 잘 잤는지 물어보고 밥 먹어라, 일어나셔야 된다, 또 이야기 들어줘야 되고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어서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일이다 보니 하니까 잘 하더라고요. <laughs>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이 아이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게 아쉬운 점이긴 해도 했는데 소아정신과에 일하면서부터는 애들이 이제 저희가 출근하면은 막 엄청 반갑게 인사해주고 퇴근할 때면 선생님 또 언제 와요? 막 기다려주는 대상이 있다는 것도 저한테는 의미가 되게 컸고,
사실 신체 질환은 뭔가 이미 벌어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정신건강은 또 어떻게 보면은 같이 좀 만들어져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변화하는 그 과정들이 좀 신기하기도 했고, 정신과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뭔가 관찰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타인도 관찰하고 나도 관찰하고.
친구도 정신과 간호사들은 이게 문제라면서 사람 좀 그만 분석하라고.
문제점을 찾으려다기보다는 그냥 진짜 관찰한다가 맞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은 저런 부분이 중요하구나, 저런 부분을 중시하는구나, 나와 다름에 대해서 좀 그냥 다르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선들이 좀 장착이 돼 있어야 또 여기서 일을 하면서 힘들지가 않기 때문에 모난 부분도 같이 둥그러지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좀 편견 없는 공동체 같기도 하거든요. 서로의 증상들을 표현해도 뭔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특히 ADHD 같은 경우에서는 그 아이들이 사실 저희 병동에 와서 보면은 그림을 엄청 잘 그린다든지 노래를 엄청 잘 부른다든지 각자가 갖고 있는 재능이 너무 많은데 문제야 라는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자존감도 되게 많이 낮고 스스로를 좀 그런 아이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퇴원할 때 되게 치료진들한테 편지를 많이 써주고 가는데 안전한 울타리 속에서 보살핌을 많이 받았다. 여기에서 사랑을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적어주고 가요. 자신을 다 사랑으로 봐주는 환경과 또 약간 사회 시선은 조금 현실적으로 차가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오신 환자분들은 고립감이나 외로움에 대해서 제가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뼈저리게 느끼신 분들 같기는 해요. 원래 제가 처음에 입사할 때만 해도 주로 있는 그 진단명이 조현병이랑 조울증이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청소년들 자해자살 사고 때문에 응급실 통해 입원하시는 경우들이 좀 많아졌어요.
저희가 첫날 입원을 하면은 동성 치료진이 가서 이제 신체 검진을 쫙 같이 하게 되는데 이쪽이 다 무슨 바코드처럼 엄청 촘촘하게 이런 상처들이 많이 나 있고.
타고난 취약성이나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 그런 것들도 뭐 다 고려를 해야 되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끊임없이 자기와 타인을 비교하고 뭔가를 해야만 내가 의미 있는 존재인 것 같고,
자기는 뭐 아무것도 안 한다, 뭐 가만히 있는다라고는 하지만 걱정도 열심히 하고 좌절도 열심히 하고 좀 삶의 의미를 찾고 이유를 찾고 또 그러다 보면은 또 답이 안 나오니까 또 좌절하게 되고 계속 우울해지고 죽어야겠다 그렇게 좀 흘러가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다들 너무 치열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laughs> 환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퇴원 앞두고 환자분들이 나가서 잘 지내야 되는 데에 대한 부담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좀 부담감이 너무 크신 분들한테는 잘 지내야 된다는 뭐 생각은 좀 내려놓으셔라. 나가서 일상의 자유를 누리셔라.
여기서는 보지 말자고 인사하기도 하고 살아남아 보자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퇴원을 두려워하는 분들도 계신지요?
되게 많아요. 일단은 그동안 어디 갔다 왔다고 해야 되냐. 정신질환이 있다는 걸 알리고 싶지 않은 거죠. 정신병자라는 이제 시선으로 자꾸 보게 되니까 아픈 사람들이 숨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신병원에 갇혔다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나 여기 버렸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여기는 버림받은 공간이 아니야. 버림받은 게 아니라 너가 좀 더 편해지라고 여기 치료받으라고 보내주신 거야.
그래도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치료받아야 되는 당연한 질병 중에 하나다, 뭐 이 정도로 조금씩 인식들이 그래도 좀 나아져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현병이라든지 다른 질환에 대해서도 뭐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이제 약 먹어가면서 관리하면 되는 병이다라고 그렇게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한테 안 일어날까? 내 아이한테 안 일어날까? 내가 가진 편견이 클수록 내가 병에 걸렸을 때 좌절감이 큰 것 같아요. 나도 다른 사람을 수용할 수 있으면 내 아이가 그래도 내가 그래도 좌절감이 그만큼 크지는 않거든요. 결국엔 나를 위해서 그리고 모두를 위해서 편견을 깨는 게 나한테도 도움이 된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